탄력성을 위한 나만의 시간에서는 과거를 돌아보고 성찰한다. 과거를 후회하지도 않고 미래를 걱정하지도 않는다고 했었어. 어디 나왔냐면은 쉬어라. 그리고 현재 순간에 있어라. Neither A nor B, A도 B도 무엇 않다. 과거를 후회하지도 미래에 대해서 걱정하지도 않고서. 현재 분사 분사구문이고. 그래서 요거는 답이고, 당신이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제공하는 것이 상황에 대한 대응에 도움이 된다. 도움을 제공하는 게 아니고 도움을 여기서는 요청하는 거였어. 도움을 요청하는 거.
아,
왜냐면은 여기 보면 자, 허락해라. 너 자신이 요청하도록. ask for는 요청하다. 도움을 사람들로부터. whom 목관대 네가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 그래서 도움을 요청하는 거고요. 다음 54번에 일치하지 않는 것은 1번. 회복 탄력성을 위한 연습은 스트레스 없을 때 하는 것이 더 거다. 스트레스 한 가운데 있을 때 하라 했지. 해보자. 여전히 나는 urge가 뭐니?
촉구,
촉구한다. 네가 목적격 보어의 to부정사 연습하기를 그것들을 whenever you can 네가 할 수 있을 때마다 언제든지. 특히 네가 스트레스 아래에 있을 때. 여기 있잖아. 역경이나 불확실성만큼 회복 탄력성이 좋은 시기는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 얼마든지 있을 수 있을 때가 아니고 해보자. 기억해라. that절 명사절. There is no better time. 더 나은 때는 없다. 너의 회복력의 근육을 기르기에. 무엇보다? 그 순간보다. 관계부사 when이죠. 선행사가 시간일 때 when 쓰고 네가 역경과 불확실성의 한가운데 있을 때보다 회복력의 기력을 기를 수 있는 더 좋은 시간은 없다. 이 말은 이때가 적기다 이 말. 역경을 당하고 있을 때. 그런 때가 항상 뭐 역경을 항상 당하는 건 아니잖아. 그래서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가 아니고 역경과 불확실성만큼 회복 탄성력이 좋은 시기는 회복 탄력성이 좋은 시기는 역경과 불확실성이 있을 때인데 그때가 적이니까 그때 회복 탄력성을 길러라 이 말이지. 이런 때가 언제든지 있다. 그런 말은 없었고 나머지 다 맞았어?
네,
첫 번째 뭐니?
overcome,
네, to부정사죠? 네, 극복하는 힘, 명사, 수식, 형용사. 다음 주어가 3인칭 단수, tells 말해준다.
tells,
다음 그렇지.
it,
의문사 다음에 주어 동사 간접 의문문 우리가 어떻게 다룰 수 있는지. 다음 전치사 by 다음에 동명사 cultivate가 뭐였어 뜻이?
cultivate, 그,
기르다. 기름으로써 우리의 내면의 힘을 기름으로써. cultivate가 기르다, 경작하다라는 뜻이죠. 다음
is,
그렇지. no는 문장 전체 부정. 어떤 삶도 is free 자유롭진 않다. 다음
그,
Whatever 무엇이든 간에 어떤 삶의 길을 우리가 선택하든지 간에. 다음.
Other,
그치. Other이 형용사로도 쓰이고 명사로도 쓰이는데 명사로는 others 다른 것들, 다른 사람들. 뒤에 명사 stresses가 나오니까 다른 스트레스들, 다른 스트레스들. 형용사 other이죠. 형용사는 복수 형태 없으니까 s 붙이면 안 되고. 다음.
overcome,
그치. ability 능력이 필요합니다. 무슨 능력? To overcome 극복할 능력이죠. 다음.
that,
요거는 which지. 왜 which야?
계속,
그치. 앞에 콤마 있잖아. 주격 관계대명사 계속적. 그래서 쓸 수 없지. 다음.
is,
그치. Is야, is야, is야. 선행사가 뭐야?
선행사요, ability,
그치. ability 단수야. 앞에 difficulty가 선행사가 아니야. 어려움을 극복하는 능력. 그것은 알려져 있다. resilience. 회복력이라고 알려져 있다. 다음 7번.
spring,
그치. mean 의미한다. 목적어의 동명사. spring이 동사로 튀어오르다. 다시 튀어오르는 것을 의미한다. 다음 hitting the ground.
hit,
땅에 부딪힌 후에. 예, 현재 분사, 분사 구문이고. 다음.
experience,
그치. 자, you 앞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ich가 생략이 돼 있죠. 네가 experience, 경험하는 힘든 시기. 다음.
grow,
배우고 성장하게 된다. 다음.
handle, recover,
handle, 그 다음. 그 다음. recovery야. recover. 그 다음.
benefit,
benefit. 왜냐면은, 자, 보자. 회복력이라는 것은 능력입니다. 무슨 능력? to부정사 다루는 능력. 콤마 여기도 to부정사인데 to 생략 원형부정사. and 또 마찬가지 to부정사 to 생략 원형부정사야. 회복이 되고 유익을 얻는 삶의 힘든 삶의 사건들로부터 사건들을 다루고 그것으로부터 회복이 되고 그것으로부터 유익을 얻는 능력. 다 앞에 명사, 수식, to부정사, 구 병렬인데 앞에만 to 쓰고 콤마 원형부정사, 콤마 and 원형부정사 이렇게 된 거죠.
storage,
그치, stories 복수명사 나오잖아. 다음 who 주격관계대명사.
who,
다음.
move,
그치. 자, 앞에 볼게요. who가 주격관계대명사고 어떤 사람들이냐? Not only A but B. A뿐만 아니라 B다. 역경에서 살아남았을 뿐만 아니라 1번 동사, 2번 동사 그것을 사용했던 as 무엇으로서? 디딤돌로서, 성장의 디딤돌로서. 다음.
that,
접속사 that이고 다음 Being 동명사 현재 분사야?
being, who,
동명사 앞에 전치사 of가 있으니까. 경험 무슨 경험? Being disrespected 무시당했던 경험이죠. 다음 were 주어가 뭐야?
are, were, 그, 너, his childhood,
그치. 어린 시절에 가난 1번 콤마 아빠를 일찍 여인 것 2번 콤마 무시당했던 경험. 복수 주어니까 복수 be동사 were이죠. 다음
that,
That 주격관계대명사. 다음
To
inspire 목적어 다음 목적격 보어죠. to부정사. inspire는 뭐니?
영감을
영감을 주었다. 다음 like 전치사 like 뭐 같은이죠.
like
다음 봤다, 여겼다 능동 동사고.
those
다음 that 주격관계대명사.
that
다음 그렇지.
lose
in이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고 result in 뜻이 뭐라 했니?
뭐뭐의 결과
어떤 결과를 나타. 그래서 잃어버리는 결과를 낳았던 의학적인 조건 있죠. 그러니까 병을 얘기하는 거야. 다음
participated
참가했다 동사 과거 participate. 다음
is also included
포함한다 능동이지. 포함된다가 아니고 경력이 포함하고 있다. 다음 that 주관대 선행사 사물이니까 that이 나오겠지고.
that
다음
succeeded
사람들은 성공했다 동사 과거지. Not A but B, A가 아니라 B다. Despite adversity 역경에도 불구하고 아니라 그것 때문에 역경 덕분에 성공했다. 다음 그렇지.
is
This 다음에 is 단수조 단수동사. 다음
are
그렇지. This 다음에 복수동사. 다음 그렇지.
are
우린 모두 태어났다 가지고서. 다음
recover
recover to부정사지? 네, to 다음에 동사 원형인데 앞에 보자. 이 사이에 부사 껴있는 거야. 빠르게 회복되는 힘이죠. 다음
get
주격관계대명사.
that
이건 접속사 that이지. 다음
like
전치사 like. 좋은 소식은 이다. that절 명사절이다. 회복력이라는 것이 like 뭐와 같다? 근육과 같다는 것이다. 다음
build up
build it up이야. 동사랑 전치사랑 함께 쓰는 거를 이어동사, 구동사, 동사, 구라고 하는데 전치사는 항상 이 사이에 써야 돼.
네.
전치사 아니고 전치사가 아니고 대명사는 항상 사이에 써야 돼. 그냥 명사, 일반 명사는 사이에 써도 되고 뒤에 써도 돼. 근데 대명사는 사이에 써야 돼. 다음
Develop
by 동사 이제 못함으로써. 다음 that.
that
다음 allow.
allow
주격관계대명사 선행사가 thought 생각들, behaviors 행동들, habits 습관들 복수 동사 allow고. 다음
to recover
그렇지. allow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의 to부정사. 다음 here are 다음에 복수 명사.
are
다음 to부정사죠.
build
build 세워주는 전략들 되고요. 다음
accept
accept 동사원형 명령문 뜻이 뭐야?
허용
받아들여라. 그리고
respect
respect 존중해라. adverse 역경을 as 무엇으로서 삶의 자연스러운 부분으로서. 다음
being
그치. 의미하지 않는다. 목적어 동명사 being passive 수동적이 되는 것을. 다음
Understanding
그치. 그리고 마찬가지 but 병렬하고 이해하는 것, 이해하는 것을 의미한다. 동명사, 다음. 네, 접속사 되시고요.
that
다음.
feel
동명사죠. 전치사 of 다음에 목적어자 동명사. 전치사의 목적어 느끼는 것 대신에 singled out 뽑혔다고, 그러니까 소외감을 느끼는 대신에, 그리고 생각하는 것 대신에 왜 나야 라고. 다음.
happens
Whatever happens. Whatever의 복합관계 대명사로 주어 자리에 쓸 수 있는데 의문사나 이런 복합관계 대명사가 주어 자리에 쓰였을 때 3인칭 단수 취급하니까 동사일 때 현재 시제 때 동사에 s 붙여지. 다음.
focuses
요거는 focus예요. 왜냐면은 얘 보자. 너는 직면할 수 있어. 무슨 일이 일어나든 간에. happen은 자동사니까 수동사 쓰지 않고요. 그리고 집중할 수 있다. 요거는 뭐야? can face하고 can focus야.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이지. 다음
that
관계대명사 what이지. 어떤 것. 네가 바꿀 수 있는 것에. 다음
in a that
요것도 what이지. 네가 바꿀 수 없는 것이 아니라 네가 바꿀 수 있는 것. 관계대명사와 어떤 것에 집중할 수 있다. 바꿀 수 없는 것이 아니라 관계대명사 what이지. 다음
embracing
동명사죠. 포용하는 것은 동명사 주어. 도전, challenge가 도전도 되고 어려움도 돼. 어려움과 예상치 못한 장애물을 포용하는 것은. 다음
confront
그치. help는 준사역 동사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원형 부정사, to부정사도 되고 confront가 뭐야?
직면하다
직시하다, 직시하게 해준다. 잠깐만.
think
생각해봐라 명령문. 다음 that 주격 관계대명사고
that in
have happened. Happen은 자동사니까 수동태 쓸 수 없어. 자, 조동사 과거 다음에 현재 완료는 과거 의미고 가정법 과거 완료에서 나오지. 그래서 이거 가정법 과거 완료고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의 반대. 그래서 역경이 없었다면 happen 일어나다 발생할 수 없었을지도 모르는 성공 이야기들. 그러니까 역경으로 인해서 성공 스토리가 생겨났는데 역경이 없었다면은 발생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과거 사실을 반대 가정에서 얘기하는 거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야. 그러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에서 if절은 if 주어 다음에 과거 완료 had 다음에 과거 분사, 그 다음 주어 다음에 조동사의 과거, 그 다음에 현재 완료 have 다음에 과거 분사 이렇게 되잖아. 이 부분이야. 이거. 조동사 과거 다음에 현재 완료 have 다음에 과거 분사. 다음
have
가져라 명령문 나만의 시간을. 다음 그렇지.
to
to부정사 look after가 뭐야?
Take
Look after는 뜻이 뭐야?
after
돌보다. 자신을 돌보는 시간이죠. 다음.
take
그치. Take a break. 쉬어라. 다음.
Worry <clears throat>
Worrying이지. Neither A nor B, A도 B도 무엇 않다. 현재 분사야. Regretting the past. 과거를 후회하지도. Worrying about the future. 미래를 걱정하지도 않고. 다음.
Walk
걸어라. 명령문. 다음.
Exercise
운동을 해라. 명령문. 동사원형. 다음.
Concert
Where to 부정사 어디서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면. 다음.
Walks
이제 works가 효과가 있다, 작동된다 라는 뜻이야. 그것은 작동됩니다. 이와 같이. 다음.
Doing
그렇지. 진행형 네가 are doing 하고 있는 것을 무엇이든 간에 멈춰라. 다음.
Uplift
A few, a few, a breath. Breath 가산명사는 쌤이 잘못 얘기했네. Breath 가산명사네. 복수 형태에 쓸 수 있다는 건 가산명사죠. 그래서 a few를 쓰지. A little은 쓸 수 없는 명사 앞에 쓰지. Take a deep breath는 심호흡을 하다. 근데 a few니까 몇 번 심호흡을 해라. 아, 그러니까 호흡은 횟수를 셀 수 있으니까. 한 번, 두 번 셀 수 있으니까 가산명사. 다음.
Observe
Observe 뜻이 뭐야?
분석
관찰하다. 관찰해라. 지켜봐라. 너의 감정을 그리고 생각을. As they are. As 다음에 주어 be동사는 주어 있는 모습 그대로. 그들 있는 그대로. 다음.
Get
What이야. 자, proceed가 진행해라. 계속해라. What you are doing. 네가 하고 있는 것. 관계대명사 what이죠. 다음.
Something different
Something different. Thing one body로 끝나는 명사는 형용사가 명사 뒤에서 명사 수식이지. 다른 무언가를. 다음.
What
그렇지. 관계대명사 what이지. 네가 관찰한 것을 토대로 해서. 다음.
Go
Go forward. 앞으로 가라. With your life. 너의 삶을 가지고, 그러니까 삶을 살아가라 이 말이야. 다음.
Connected
그치. 동사원형 명령문인데 be connected 연결이 되어라. 수동태고. 다음.
Allow
그치. 허용해라. 동사원형 명령문. 다음.
Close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to부정사. 다음.
Whom
목관대 선행사가 사람, who나 whom, whom that 쓸 수 있죠. 다음.
Talk
이야기하는 것 동명사야. 동명사 talking이죠. Talking. 다음.
See
Help가 준사역이니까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의 원형 부정사, to부정사 to see도 되고. 다음.
Respond
그치, respond. 요거는 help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자 원형 부정사 and 하고 또 원형 부정사. 그러니까 앞에 있는 see랑 뒤에 respond랑 병렬이야. 도울 수 있다. 네가 보도록 그 상황을. 그리고 반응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다. 다음.
Helps
돕는다 능동 helps고. 다음.
Match
이건 why야. 자, which는 관계대명사니까 뒤에 불완전한 절, 주어나 목적 없어야 되는데 앞에 보자. 이게 주어고, 그 다음에 이거 뭐니?
To
Tend to 동사, 그 다음 목적어까지는 완전한 절이잖아. 그럼 관계대명사를 쓸 수가 없어. 뭐가 생략이 됐냐? 뒤에 전치사구 for the reason이 생략이 돼 있어. 그러한 이유 때문에 전치사구 생략, 전치사구는 부사구니까 부사구 생략, 관계부사, 선행사가 이유면은 관계부사 why를 써야 돼. 이거 관계부사야. 의문사로 쓰는 게 아니고. 자, 관계부사는 부사나 부사구 생략하면서 쓰는 건데 부사구는 주로 전치사구고 관계부사에는 where이랑 when이랑 how랑 why가 있는데 선행사가 장소일 때는 where, 시간일 때는 when, 방법 영어로 the way일 때는 how, 이유 영어로 the reason일 때는 why를 쓰지. 48번.
saying
말하고 있는 게 아니다. 진행형. 그 다음 접속사 되시고요.
that
다음 그치.
removing
이 remove의 주어는 똑같이 전략들 복수주어야. 다음
to practice
urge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보의 to부정사. 네가 연습하기를 촉구한다. 다음 접속사 되시고요.
that is
There is 다음에 단수명사. time이 셀 수 없는 불가산 단수니까 no better time 더 나은 시간은 없다. 다음
to
to부정사죠. 기를 수 있는 시간. 다음
helps
그치. 주어가 practicing 동명사 주어. 동명사 주어는 몇 인칭? 3인칭 단수.
3인칭
현재 시제일 때 동사 s 붙이지. 다음
endure
그치. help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원형 부정사. endure이 뭐니? 견디다 라는 뜻이야. 견디다. to부정사 to endure도 되고요. 다음
grow
그치. grow는 뭐랑 병렬? 앞에 있는 endure 목적격 보어 원형 부정사 병렬이야.
endure
그리고 grow 비교급은 더 어떠해지다. 더 강해지도록 도와준다. 다음
also offer
apply가 뜻이 뭐니?
to 적용하다
적용하다 또는 지원하다. 적용할 수 있다. 능동이지. 다음
to
be able to, become able to 똑같이 to부정사 to 동사 원형이지. 그래서 너는 점차 become more able to 더 잘 다룰 수 있게 될 거다. deal with 다루다. 큰 것들, 큰 이제 뭐 스트레스나 도전들 얘기하는 거고. 다음
to
그치. tend to 동사를 무엇하는 경향이 있다. 다음 접속사 because 다음에 주어 동사 절.
cause
다음
building
building 동명사지. 회복력을 기르는 것은
overcome
overcome coming이에요. 이거 중요해. 앞에 보자. 키가 열쇠잖아. 근데 비결이 안에 또 있거든. 근데 to 하면은 무엇에 대한 비결 전치사라서 명사나 동명사가 와야 돼. 전치사 to야. 자, not only A, but also B지. 그래서 회복력을 기르는 것은 비결이야.
무엇에 대한 비결? 동명사. 역경을 극복하는 것에 대한 비결일 뿐만 아니라 또 전치사 to 동명사죠. 행복한 삶을 사는 것에 대한 비결이다. 전치사 to야. to부정사 to가 아니야. 명사나 동명사 가야 돼. 가야 돼.